안녕하세요. 박장백 사무장입니다. 사해행위 또는 사해행위 취소소송 많이 들어보셨죠? 사해행위가 성립하려면 우선 첫째로 채무자가 재산권을 목적으로 하는 법률행위를 하고 그 법률행위로 말미암아 채권자를 해하는 결과가 발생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채무자에게 10억 원의 재산이 있고 8억의 채무가 있다고 할 때 채무자가 2억 미만의 재산을 처분한 경우에는 채권자를 해하지 않는 거지만 2억을 초과하여 재산을 처분하면 채무자의 재산이 8억 미만으로 되고 채권자가 8억을 회수하기 곤란하게 되어 결국 채권자를 해하는 행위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채무자가 채권자를 해하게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야 하고요. 세 번째로 채권자가 처분한 재산의 수익자나 전득자도 채권자를 해하는 사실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렇게 사해행위가 되면 채권자는 채권자 취소권을 행사하여 채무자가 처분한 재산을 그 재산의 수익자로부터 다시 채무자에게 이전시키거나 가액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데요. 이번 강의 시간에는 사해행위에 관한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기로 하고요. 사해행위에 관해서 많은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것 한 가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채무자가 재산의 수익자와 통모하여 재산을 빼돌린 경우나 이와 유사한 경우만 사해행위가 된다고 알고 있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그래서 채무자와 아무런 관계가 없는 사람이 실제로 대금을 지급하고 채무자의 재산을 취득한 경우에는 아예 사해행위가 되지 않는 것으로 오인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 겁니다. 그러나 사해행위는 아까 설명드린 세 가지 요건, 첫째, 채권자를 해하는 행위, 둘째, 채무자의 악의, 셋째, 수익자의 악의만 충족되면 인정되는 것이기 때문에 정상적인 거래라도 사해행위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소송이 원고에게 입증 책임이 있듯이 사해행위 취소 소송 역시 1차적으로는 원고에게 입증 책임이 있긴 한데, 원고는 채권자를 해하는 행위와 채무자의 악의만 입증하면 됩니다. 그런데 이것은 입증하기가 매우 쉽습니다. 채무자의 재산 상태로 쉽게 입증이 됩니다. 채무자가 어떤 재산을 처분하면 자신의 순재산보다 채무가 더 많아진다는 사실을 모른다는 게 말이 되지 않기 때문에 원고는 채무자의 재산 상태만 입증하면 되는 겁니다.
나머지 세 번째 수익자의 악의는 추정되기 때문에 수익자의 악의를 원고가 입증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피고가 자신의 선의를 입증하지 않으면 사해행위를 피해갈 수 없게 되는데, 사건에 따라서는 피고가 선의를 입증하는 게 매우 어렵거나 불가능에 가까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채무자와 아무런 관계가 없는 사람이 채무자의 재산을 대가를 지불하고 취득한 경우라 하더라도 사해행위 취소 소송에서 패소하여 취득한 재산을 잃게 될 수 있는 겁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